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또 여러분들은 지난 어버이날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자녀 되시는 분들은 부모님에게 또 선물을 하느라고 분주했을 터이고, 또 부모님들은 그 선물을 받으시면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요. 어, 여러분들 모두 좋은 가정을 만들고 또 좋은 자녀가 되고 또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은 소망은 다 한결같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소망을 가진 우리에게 성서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 예, 부모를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짠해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좋은 가정을 만들고 또 좋은 부모가 되고 싶고 또 좋은 자녀가 되고 싶은 우리에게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 시편 백이십팔 편은 한 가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머니의 그리고 우리 아버지의 우리 부모님의 가정을 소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의 제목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이렇게 제목이 붙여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우리의 삶과 적용해서 또 아름다운 한 가정과 또 가족들의 삶을 연결시켜서 이 제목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순례자의 삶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시편 백이십팔 편의 육 절에 이르는 이 본문을 우리가 잠깐 문단을 나누어 본다면, 문단을 나누어 본다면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로 우리가 문단을 나누어 볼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성서를 오늘 함께 읽으시면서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일 절과 사 절은 동일한 그리고 혹은 비슷한 내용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추쌈을 싸먹을 때 상추쌈 안에다가 이렇게 내용물을 넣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이 시편의 구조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내용을 보면 어, 상추쌈 안에 이, 삼 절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것과 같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일 절과 사 절의 내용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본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경외한다는 말을 조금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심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렇게 상추쌈과 같은 내용을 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절은, 어, 이, 그러니까 삼 절은 보면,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은 내용을 보면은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냐면, 그러니까 그 중간에 그 들어있는 내용을 보면 아내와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삼 절에서 보면은 아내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로 그리고 포도 열매로 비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안방 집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어, 사랑하는 아내에 대한 내용, 그리고 사랑하는 배우자에 대한 내용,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아내를 지칭하고 있지만 또 아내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남편에 대한, 아내의 배우자가 되고 있는 남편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가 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아내에 대해서 오늘 포도나무에 대한, 포도 열매에 대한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은 왜 사랑하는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와 혹은 결실한 포도나무의 열매와 비교하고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도나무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포도에 관한 뭐 큰 어마어마한 지식을 가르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포도나무 혹은 포도 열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포도나무가 열매를 잘 맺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포도 과수원하고 계신 분 안 계시죠? 제가 얘기를 좀 해도 되겠죠? 어, 포도나무의 가지의 특징을 보면은, 첫째로 봄이 되면은 이 포도나무의 가지의 껍질을 다 벗겨줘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껍질 안에 본체가 있고 그 껍질을 둘러싸고 있는 이 껍질 사이에 세균이나 곰, 이렇게 또 벌레들이 숨어 있어서 이 껍질을 벗겨주지 않으면 이런 벌레들이 거기를 중간을 치고 들어가서 포도나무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하는, 사실상 치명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봄이 되면 포도나무의 묵은 그 껍질을 다 벗겨서 세균이나 이런 그 벌레들이 살아가지 못하고 어, 포도나무가 잘 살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포도나무의 특징이 있지만 또 한 가지의 특징은 그 포도나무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반드시 지침대를, 지지대를 포도나무에다가 연결을 해줘서 포도나무의 가지가 땅을 닿아서 거기에 열매가 맺혀서 땅 때, 땅에 있는 그런 습기 때문에 포도송이들이 이렇게 썩지 않도록 반드시 지지대를 포도나무에 세워줘야 한다는 일반적인 그러한 포도나무에 대한 지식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성경은 왜 나의 사랑하는 아내에 대해서 포도나무의 열매로 비유를 하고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사랑하는 나의 아내 그리고 나의 배우자 이렇게 가정을 이루었지만 가정을 이루고 사랑하는 것으로 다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해마다 끊임없는 수고와 노력을 내 사랑하는 아내에게 기울여야만이 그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가 될 수 있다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러한 아내가 될 수 있고 또 배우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아내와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 아름다운 가정들이 모여서 지금 예배자로 섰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이렇게 사랑의 수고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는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가정이라면 이런 사랑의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내용으로 우리의 자녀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후반절에 보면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감람나무와 그 감람나무의 열매는 그 당시에 아주 중요한 필수품이었던 기름을 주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그 기름은 음식에도 넣을 뿐만 아니라 또 불을 밝히는, 불을 밝히는 아주 중요한 기름을 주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감람나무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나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사실상 심은 지 칠 년이 되어야만이 비로소 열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나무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비로소 칠 년이 넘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리고 십오 년이 되면은 내 나무로서의 이제 어떤 큰 열매를 줄 수 있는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칠 년에서 십오 년을 기다려야만이 그 감람나무로부터의 열매를 통해서 유용한, 생활에 유용한 기름을 만들 수 있고 또 먹는 기름도, 어, 추출해낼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감람나무에 대한 비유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 자녀는 우리가 금방 우리에게 어떤 기쁨을 줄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그의 태어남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고 소망이기도 하지만 그 아이가 한 사람으로 성장해서 한 인격체로 살아갈 수 있는 데까지는 적어도 또 누군가의 부모, 나무인 경우는 주인이겠죠. 그리고 부모에게는 그 아이를 기르고 양육하고 보살필 수 있는 최소한의 기간이 칠 년 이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식물의 비유를 통해서 가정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배우자에 대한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또 사랑하는 자녀에 대한 그런 사랑의 수고와 돌봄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자연을 통해서 혹은 그 사람, 그 당시 사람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식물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그 당시 사람들에게 가정의 그런 소중함, 가족의 소중함을 식물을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익숙하게 얘기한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농부의 아들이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우리의, 우리나라에 어, 또 비교해서 본다면 이 시편을 뭐 들에 익은 벼이삭과 같은 아내, 혹은 어, 과수원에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는 뭐 복숭아와 같은 자녀, 뭐 이런 얘기를 좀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 삶과 익숙한, 우리나라의 토양에 익숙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처럼 없어서는 안 될, 왠지 너무나 어, 가깝게 볼 수 있는, 혹은 또 흔하게 볼 수 있는, 주변의 들을 향해서 눈을 돌리면 우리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뭐 벼이삭과 같은, 또 곡, 과일과 같은 그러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그 존재가 결코 없어서는 안 될, 우리의 생활 자체가, 삶 자체의 존속이 어려운 그러한 자연의 식물을 통해서 그 소중함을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사랑하는 가족에 대한 그런 중요성과 그 가족을 잘 돌보아야 하는 그런 또 책임과 사랑의 그런 의무를, 사랑의 수고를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랑의 수고가 우리들에게만 있을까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만 가족을 위한 사랑의 수고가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인류가 걸어온 모든 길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부모의 사랑과 희생, 또 사랑의 수고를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부부의 사랑, 또 부모님의 사랑, 또 자녀들의 사랑에 대한 그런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굉장히 주변에 많이 있는, 그리고 너무나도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는 우리의 삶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또 부모를 위해서 사랑의 수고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성서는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일까? 물론 아까 설교 도입 부분에서 상추 쌈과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인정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가정을 꾸려나가야 하며 가족을 사랑해야 하는가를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의 후반부에 보면은 오, 육 절에 보면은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가정을 위한 수고가 하나님의 몸된 성전이 있는 시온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조금 쉽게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수고할 때 그 수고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힘겨움, 힘겨움에 직면하게 되는 경우, 또 자녀를 위해서 오 년간의, 칠 년간의, 십오 년간의 수고와 기다림이 있고, 또 그렇게 애쓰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결실이 맺어지는 것 같지 않는, 그 결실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그리고 부모의 바람과는 다른 길로 가게 되는 자녀의 모습을 보게 되는 우리의 상황과 직면해서 성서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가? 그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시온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내 수고로, 내 바람과 계획으로 내 아내를 사랑하고 또 내 자녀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더 넘어서서 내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얘기를 나에게 들려주는가, 나에게 어떤 수고를 요청하는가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가정을 이루는 근원을, 그리고 우리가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 수고의 그 원리를 하나님이 계신 시온에서 찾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만큼 하나님의 계신 그 시온, 또 하나님의 계신 그 예루살렘의 번영과 그 예루살렘의 존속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사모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기본적인 성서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더 우리의 삶과 우리 가정 속에 가정 속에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는, 우리는 우리 가정을 이루기 전에, 내 아이를 키우기 전에, 내 아내와 내 자녀를 수고하기 이전에 먼저 그 수고의 방식과 수고의 원리를 하나님 앞에 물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아내와 남편을 그리고 자녀를 어떻게 사랑의 수고로 섬겨왔습니까?
저도 여러분들처럼 그런 사랑의 수고 속에 이제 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지치지 않고 그리고 늘 기쁨이 또 충만했고 소망 가운데 거하면서 기다리고 사랑해, 사랑할 수 있었던 그 힘은 하나님께서 날마다 나에게 보내주시는 또 보여주시는 그런 확신과 그런 사랑 속에서 그리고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지금까지의 삶을 걸어왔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시편 백이십팔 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고 또 섬기고 그들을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소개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